안녕하십니까 블루리프입니다. 드디어 오늘 레지던티블2 리메이크가 나왔습니다. 얼마나 이 날이 기다려왔는지 자 지금 화면을 보시면 레온 S 케네디와 클레어 레드필드 두 개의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데모 때는 레온 S 케네디를 했는데 전 개인적으로 클레어 레드필드 이야기가 궁금하기 때문에 클레어 레드필드를 처음 시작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지원, 일반, 하드코어. 호호, 이 시리즈 열흘 팬을 위한 모드. 잉크리본, 전 일반으로 하겠습니다. 전, 저는 일반이니까. <laughs> Look man, I'm serious, okay? I saw this with my own eyes. Oh, I believe you, buddy. I believe you. oh Just, boy Tell us a story, tell us a story. Okay, well it was, Ooh, night, I was wow. walking home from the bar, and this woman started coming towards me. She was staggering, you know, so I, I figured she was drunk. <laughs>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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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tell us be honest now. How many drinks did you have? No man, I, I barely had a buzz on her. Oh come on. 아, 진도 아, 일이 벌어질 것 같은 <놀라> 느낌이죠. 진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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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 운전할 때는 쌍내보지 맙시다. 갑자기 이런 말하기 좀 무하지만. Oh my 이야, 딱 봐도 일단 좀비인데, 저기 실제 사람이었다 생각하면 소름이죠. 와, 이 핏덩어리 봐. 야 야, 씨 완전 사고 쳤네. 내가 무슨 짓을 이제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기 들을 번마. 옴. 옴 박. y yeah, you know 오빠. 크리크리스 레드필드를 말하는거겠죠야그 시절의 클레어 the... 리즈시절이죠 아, 잠리 여기 거 있죠? 아, 이 하는 거야이 아, 이리 그냥 거고죠면 안되나? <laughs> 비가 오네 여기에 경찰차랑 피덩어리가 있죠? 이거 벌써부터 신상치가 않어 물론 그런 게임이지만 헬로우? 원을 플레이했으면 이게 사건 발생 수라는 걸알수 있는데, 제가 원을 플레이하진 않아서 그냥 대략... 저기 내용만... 어이... 경관님, 무슨 일이에요? 내가 올 때까지 준비되면 안 돼요? 나노리키면안 돼. Oh, shit. 겟 오지마 이새끼야 빵! 오우씨 오우씨 근데 리볼버 맛이 어떠냐 내 왕린을 오버워치 좀 했거든 응아 그도 경관님 어, 차 키잖아. 열쇠 날가 빠진 열쇠. 오이씨, 상점을 탈출해야 해. 또 일어난다고. 오이씨, 야, 이거 딱 봐도 불안하지 않아. 열면은 아저씨, 준비되어 있는 거 아니야? 오이씨! 진짜야 아이씨 제발 여기서 내보내줘 오이씨 빨리 나가자 빨리 이거 빨리 써 사용 나가자구 Get out 오이씨 oh come take yo! Don't shoot! Get down! Get down! Thanks you! Oh come take you! We gotta get out of here! You alright? Yeah, I think so. Thanks. You can thank me later, and we're safe. 어왜 이렇게 많아 갑자기? 오이씨 얼굴 진짜 죽겹기는 겠네 진짜. 탈출해 어서. 홀아. What is going on? I don't know. Hopefully, they'll have some answers at the police station. Police station? Yeah, Leon Kennedy. You are? Claire. Claire Redfield. c l a i a e Redfield. live around here? No. looking for my brother. He's a cop too. Oh, I'm not. I'm not. 드 m not. I'm not. I'm not. I'm n 크 프레이즈넷, 레지던트 이블 2 리메이크 버전. 어떤 이야기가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 무척이나 기대되는군요. 혼란에 빠진 라쿤 시티 좀비들이 판치는 이 도시에서 과연 그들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요? 레지던트 <laughs> 이블 2 시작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 도시 전체가 소요 상태이므로 힘으로...

아, 공달공 둘이서 사는 건 어떨까? 시립. Looks like we're walking from here. 오. 씨... 여기 미식가분들이 계신데요. Yeah, good call. 우와, 갑자기

다행이다 다행인가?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되 나만, 나만, 다저 연료 나다 이제. 오! 만 저거를 막고 살, 살아남는 것부터가 진짜 신기하다. 와, 저폭압장난 아닐텐데 레온, 그는 괜찮은 것인가? 살아 있군요. 야! a n t s t y o t 야, 진짜 이좀비 끝이긴 오 헤드 네. 네. 튀어! 어 d t i 어 계속 가야 해. 어디로 가야 해? 여기로 가야 해? 여기 a r 지 여기 맞아야 s 텐데. 뒤로 빠지기 힘들 것 같은데. 오이씨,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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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so s c a 여 e d I'm just so 오, IPD, 락분 페트롤, 디펜스. <laughs> 오, 오이씨. 오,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너 그대로 거기 있어. 오, 미안해, 미안해. 들어가, 들어가. 빠가, 어서 빠가. 와요. 끈질긴 좀비자식들. 조정과의 탈 달성. 죽음의 도시 입장. 아... 뭔가 꼭 한번 이런데 사이드를 한번 살펴봐야 될것 같단 말이야. 아이템이 있지 않을까 하고. 과연 아이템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이템이 없군요. 들어왔어. 호호. 대못 왔던. anybody here? anybody there? 아 다른 말인데. <laughs> 오, 권총탄. 좋아요. 여기 저장하는 것도 있죠. Save. 잉크가 없어 좋군요. i p t Come on, Chris. Where are you? 배워아유 오, oh, shit. They're i 거기 있어요? 출구를 찾았어요. I 이쪽이에요. 지원 아! 요청을 아! yeah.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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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요. 동쪽 복도로. <목소년> 자, 아무도 없죠. 클레어밖에. 마침 그래도 클레어라, 클레어라도 봐서 다행이에요. 좋아, 할 일이 정해졌죠. 이건 신비의 어디로든지 상자 디럭스 무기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런 게 있네. 오, 살짝 도움이 되긴 하겠다. 15발짜리. 근데 저는 일단 원판을 즐기고 싶기 때문에 일단 클레어 고유 무기로 하겠습니다. 어 이건 치료 스프레이 아껴둬야지 아이템이 사라지진 않겠지? 이거를 딱 키면 딱 올라가지만 이발에 멈춰버리죠 전력이 부족해요 그런 거로 제가 직접 넘어가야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와 지저분해 정말 끝내지는군 준비가 이제 딱 달려오면 이제 갑분사 되는 거죠. 좋아요. 7 발. 복수가 됐네요. 퓨즈가 없어서 하나 못 끼죠. 일단은 나중에 퓨즈 를 하나 구해야 되겠습니다. 안 열리고. 오, 여기 벌써부터 뭔가 심판치 아죠 focus, c l a i 좋아요. 기자실, 기자회견실. 이 분명 불는나가 있었는데 여기 꾼. 오, 뭔가 있죠 밑에. 총알, 나이스. 복장이 추가되었습니다. 나중에. 경찰의 공식 입장을 밝히는 곳어 근데 뭐그 다음에 딱히 뭔가 없군요 그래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홀드 으어 아유 손이 미끄러졌다 내 뒤에서 뭐 소리 들렸나 내 뒤에 누구 있니 아니지 아니 누가 화장실 변기를 막 막아 고뚫질 않았어? 이런 비매너 같은 일하고 똥물이 흘러 흘러 넘치고 있어. 어, 응급처치 스프레이. 좋아요. 어떤 데미지를 받든 사용자가사람만 있다면 완치를 시켜주는 마법의 스프레이다. 와, 내가 왔다. 어.. 오 마이 갓오 마이 갓 데미잇 오케이 안 열리죠? 오픈 업! 어! 오픈 업! 퍼리! 오픈 업! 오케이 기다려요 제가 제가, door. 왔어요. Door. 제가 왔어요 제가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빨리 와요! 빨리 넘어와요! Uh, your, uh. 너무 홀라! <laughs> <laughs> 오마 my god, d a m 마빈에게 전해. 아... 너무 늦었어. 이걸 마빈에게. 경관의 노트. 까디스. 스테츄 신의 동상. 말하는 거죠. 여기서 쓰리 메달. 뭔, 뭔지 모르겠지만 세개의 메달을 들면 지하의 문이 개방됩니다. 그럼 엘레베이터고 모르는 공간을 거쳐 주차장을 통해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라는군요. 어 뭔가 데모랑 좀 틀려졌죠? 데모는 여기에 뭔가 이상한 그림이 있었는데. 이제 여기에는 메달이 어디 있는지 정확히 나와있죠? 아마 이게 비번 같네요. 메달을 뽑을 수 있는. 좋아요. 좀더 이게 알기 쉽게 나온 것 같네요. 자, 이제 녀석들이 깨어났어. 녀석들은 저를 쉽게 놓아주지 않을 것 같아요. 뭘찾으어리터주렸어이는완만가죽만가이이 야, 이씨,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오이씨. 오이씨. 야이씨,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으이, 저리 가! 저리 저리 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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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나와! 어서 나와! 나와야 해! 나는 동당이 나기 로오쉣 뻑! 깨놔! 깨놔! 도와주세요! 플레이! 뚜아뚜우우바 <konuş> 마빈 For now. For now. 지금은 Marvin Branner. Marvin Branner라고 합니다. Thanks. Thanks. <laughs> 누군지 모르지만 대로도 제대로, 제대로 가친 것군요. I <laughs> know how to take care of myself. Come on. 레온이랑은 역시 조금 다 틀리죠 대사가. <laughs> 누가 이렇게 만든 y knows what c a u 이 e 이 있죠. i s 한건 하나. 이곳 s 비 r e coming to 다 h e a m o d 그 m o r n a There's a lot of theories. I'm not going to be here. I'm not g 요 i n g to b 요 크리스틴 휴가 갔어요. 유럽이나 했나? 몇주 전에 떠났죠. 휴가요? 참 좋은 소식이네요. 또 알려줄 게 있어요. 나가는 길이 있는 것군요이비 r 통로로 가면 됩니다. 좋아요. 이봐요, 지금 당장 병원에 가야겠어요. 아니요, o 신경 쓰지 마요. 알아서 할수 있습니다. 아니요, c 비 같은 소리 s 요 소비 필요서 잘 들어 요 c h 당신을 지켜요. 그래 오빠도 다시 만날 수 있을 테니까. 자 아마 이게 필요할 겁니다. 아, 됐어요 필요 없어 상식 필요. 조심해요. 그런 것들 보게 되면 그게 누구든 망설이지 마요. 할수 있으면 죽이고. 아니면 도망쳐요 아 마빈형 전투단검 적에게 붙잡혔을 때방격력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적을 쓰러트린 후에만 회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구도가 있죠 스페이스, 공격은, 공격입니다. 근접 공격이죠. 하! 아, 아, 치고, 빠지고, 태보, 퇴보, 태보, 퇴보, 태보 해! 어허. <laughs> 어허. 자, 이 스태츄에 메달 세 개를 넣으면 풀린다고 하죠. 자, 아까 그 2층에 있는 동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다 일정한 비번 입력하면, 이 메달을 얻을 수 있죠. 그 메달의 힌트는, 바로, 여기 있죠. 아까 받은 경관의 노트에. 호랑이, 나뭇잎, 독수리? 호랑이, 나뭇잎, 독수리. 오, 예! 호랑이 메달을 획득. 사자 메달이네. 사자 메달. 맹렬한 사자가 새겨진 장식용 대형 메달. 획득. 좋아요. 하나 획득했죠. 일단은 이 메달을 들고 다닐 메리트가 없으므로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든지 문에다가 이것도 먹어두고 비밀상자에다 다 집어넣겠습니다 메달 보관 날가빠진 열쇠도 보관 응급처치 스프레이 두개 보관 좋아요 일단 저장 한번 해주고